이거
4,000원.
4,000원이야?
응.
차갑네.
응?
4,000원이야 이게?
내려오면서 살라면.
4,000원?
응.
그렇구나.
한 줄에 1,500원.
어?
한 줄에 1,500원.
한 줄에 1,500원? 아, 저거 떡이겠지.
아, 그랬어.
이것도 맛있는 건데. 이거 뭐 걸레 좀 사야 되지 않아? 걸레. 왜? 깻잎전. 달구새끼. 돼지 족발이구나. 한 팩에 5,000원? 이걸로 이런 걸 사가지고 저기 하는 거 아니야?
감자탕.
감자탕.